안녕하세요, 전쟁헬파예요. 지난주에 성이 뺏겼었는데요. 다시 뺏으려고 공측으로 하는 플레이예요. 쓰잘데기 없는 것들은 편집을 해놨고요. 웬만한 플레이들은 다 담겨져 있는 영상이에요. 죽은 것까지 싹 다요. 오늘도 저를 평가하는 영상인데요. 다른 분들도 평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역시나 이렇게 시작하면은 항상 저는 엔젤 라이프 뭐 이런 거 걸고, 이게 늘 승려가 하는 일이죠. 아무리 승려가 딜러 역할을 할 수 있어도 그래도 서포터는 서포터예요. 이 사람 이거 성 부수려다가 가버렸죠. 제가 초반에 이렇게 두 명 따버렸어요. 그래서 이 성벽을 쉽게 딸 수 있었던 건데요. 근데 뭔데 저거에 한 방에 까졌나요? 이게 원래 보병이 때리면 한 방에 가나? 그런가 봐요. 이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약간 죽었죠? 이것도 뚫었던 건데요. 이미 뚫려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제가 죽고 오니까 여기까지 그냥 바로 입성하게 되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저렇게 한 명 땄는데 아마 여기서 또 죽을 거예요. 이때 되게 무서운데 얘 역시 죽었어. 너무 처참하게 죽었죠. 아, 여기 엄청 많이 죽였네. 잠깐만 볼게요. 나 죽은 거 말고 이 사람이 얼마나 죽였을까? 여기 3명을 죽였어. 3명. 엄청나네. 이렇게 살렸는데 불구하고 역시 죽었네요. 역시 보병 소닉 블레이드. 이거 저도 죽었네. 보병 소닉 블레이드는 뭐 어떻게 맞아도 죽네. 아, 여기 승려도 엄청 잘 살아요. 아, 돌격 박아서 죽었나? 보면요. 아, 그러네. 돌격 이렇게 박아서 죽였네. 아, 저렇게 또 죽었어요. 또. <laughs> 저 이때 죽을 뻔했는데 아마 죽을걸요? 야, 이거 죽었어. <laughs> 여기는 딱 1인분 하고 가셨네. 또 죽었죠, 법사한테. 이게 제가 공유 걸었거든요? 근데 공유 걸면 뭐해. 거의 바로 죽었어요. 역시 다굴엔 장사가 없어요. 이거 다 탕을 빨고 간 거거든요? 근데 하도 사람들이 많이 때리다 보니까 맞는 거 좀 맞더라고요.
아, 이제 너 또 죽겠다. 어디 살았네 이거. 와, Hellfire 맞고. 아, 이거 이제 죽게 생겼는데 저거? 아, 죽겠다. 야, 진짜 죽었네? 아, 정신보고 터졌는데. 아, 3,000명밖에 안 까였어요. 역시 법사는 그 정령수호랑 메프가 정말 환상 조합이에요. 절반까지 있으면. 그런데 메프 풀리자마자 원킬로 갔죠 저거? 역시 공성에서는 모든 걸 다 쓸 수 있다 보니까 약하던 제가 이렇게 세져버려요. 이래서 산마속이 좋기도 해요. 근데 다 죽었네? 저도 죽었네? 이렇게 지금 또 탕 다 빨고 갔어요. 나 어디 있어? 여기 있네? 16,000 저 뭐에 까였어? 바로 죽었네. <laughs> 아, 8,000이나 까요. 저 아스가. 역시 소크로는 원킬이 안 가요. 아, 저 죽었다. 저번에 저 소크 그러면 누가 정말 센 사람이 때렸던 거겠지? 이때 D를 괜히 했어요. 뭐 걸린 것도 없었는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거는 보병이 소닉 블레이드 날려서 죽은 거예요. 풀피에 풀 버프에 원빵이 가버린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건. 저 이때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진짜 험하게 죽었는데, 아, 역시 그냥 훅 가버렸어. 여기서 거의 뚫기가 힘들었어요. 아까 거기까지 갔던 게 거의 기적 같은 느낌이었어요. 지금 여기 한 분이 안 왔단 말이에요. 그 센 사람이 안 왔는데 또 죽었어. 여기서 죽는 게 정말 많아요. 저만 죽은 것도 아니고 여기 위에 전투하다 다 죽었네. 아, 저도 똑같이 죽었어. 아, 진짜. <laughs> 여기 보면은 장거리가, 와, 여기 이 스나이퍼만 2명이야. 아, 근데 이 스나이퍼가 땄네. 역시 그래도 버프전은 달라요. 이렇게 버프를 받고 하면은 역시 원킬에 가는 것도 원킬에 안 죽어요. 이래야 재밌죠. 이 포로링 이래서 좋아요. 포로링 때문에 이제 헛방 이제 틱을 날리는 거죠. 나 정신복 터졌는데, 저렇게 아까 헤븐스 케이크 다 날렸죠. 저 여기 정신 터졌는데 이 헤븐스 게이트 날렸어요. 이렇게.
5,000 이상 까였단 말이에요. 이게 매프가 걸려도 저도 딜이 세서. 아, 근데 죽었어. <laughs> 또 죽었어. 아, 죽고 죽고 또 죽어가요, 저. 이게 또 정신보호 터뜨려서 이게 하나 죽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사람 약단 빌런. 잘 땄어. 와, 근데 22,000이야 체력이. 와, 대박이네요, 저거. 근데 저 혼자 남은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잠깐, 아니구나. 이게 하나 남았네. 아, 이 사람 잘 써주고 있네, 아주. 와, 이 사람 왜 이렇게 체력 왜 이렇게 많어? 잠깐만요. 아, 이 사람 지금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은 거 아니고, 이거 나였구나. <laughs> 아니, 저 상대방인 줄 알았어요, 제가. 아, 뭐야. 네, 다시 볼게요. 그냥 여기서, 예, 저 지금 여기에 발키리 풀렸고, 정신보호 터졌는데 아무것도 못했죠. 저 사느라고. 지금 저만 계속 못 때리고 있어요. 궁병도 아까 저 때렸고요. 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여기 걸었는데 이게 바로 풀었죠. 예, 걸었는데 바로 풀었어. 와, 여기 걸렸잖아요. 여기 마우스 보시죠. 여기 보인단 말이야. 딜. 야, 씨, 풀었어. 씨. 타이밍 겁나 좋아. 와, 대박. 씨. 저 아마 이때 죽을 것 같은데요? 보면, 저 다구를 되게 많이 맞아요, 지금. 아, 이 사람, 아, 그거, 씨, 미스 당했어. 와. 아, 겁나 세네, 역시. 아, 이때 저희 가서 써야 됐어요. 이 사람 땄어야 됐어요. 괜히 뒤로 빠져가지고. 이 사람도 죽을 것 같은데. 아, 저 여기 소닉 블레이드 두 번 맞고 죽었어요. 저기 마봉 이거 걸었는데 계속 따긴 땄네요. 누가 땄는데 저 딱 움직이고 있는 타이밍에, 아, 이렇게 한 명 죽였어요. 4,000명밖에 안 까요. 와, 저 뭔데 4,000명 까요? 아, 저 이때 죽었어요. 예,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마법도 못 사용했어요. 스페이스바 때문에 망하고요.
버프도 다 제대로 못 건 상태에서 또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운 좋았다. 이도 따였고, 우리 편 죽었고, 이렇게 따이고 죽고를 반복하는데요. 이게 소블로도 안 죽어, 이 사람. 이때부터 아마 그 사람이 오는데요. 이 사람 뭔데 안 죽어? 되게 안 죽었네. 아, 이 사람 역시 혼자, 아, 나 죽었구나. 저 지금 발키리가 풀려 있었어요. 원래 이 사람이 무조건 죽어야 돼요. 여기서 제가 산마속의 또 단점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발키리가 풀려 있으면은 이 매프 걸린 이 사람 치면은 절대 안 죽어요. 많이 까봐야 500에서 600 까거든요. 제 적지가 화속성 공격이에요. 그런데 원래 이 매프가 패치 전에는 4대 속성을 보호하는 마법방어 스킬이었단 말이에요. 정말 그땐 별로 안 좋았던 스킬이었는데 패치가 돼서 1.2 주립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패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있던 그 4대 속성 보호는 그대로 갖고서 패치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체력이 안 따는 거예요. 그 중에서 화속성이 정말 강하게 잘 안 박히거든요. 스킬 공격 속성이 아니고요, 무기 공격 속성에서 잘 안 박히고, 만약에 무기 속성이 무였다 이러면 이 사람 죽었어요. 그게 아니니까 이거 몇 바퀴인지 잘 봐요. 제가 이때 더블 틱 날렸는데 보면은 지금 676 이거 박힌 거예요. 지금 세 방 때렸는데 그럼 안 죽죠. 저러니까 제가 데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적지를 쓰는 경우에는 무조건 발키리를 쓰고서 때려야 돼요. 매품만 안 걸려있으면 상관이 없는데요. 이거 다 어떻게 죽였냐? 이때부터 상황이 역전되기 시작했어요. 역시 한 사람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불러와요. 저 이때 죽었어요. 아, 이 사람 도와주지. 아, 저 이때 저 사람 딱 죽이려고 가다가 이때는 이렇게 끝나는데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려우니까 뭔가 재미가 있어요. 막 오기도 생기고 그러는데요. 다음에는 막아야 되겠죠? 못 막아요. 솔직히 막는 것보다도 이분들 상대하는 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인원이 정말 많거든요. 우리는 인원이 별로 없는데 죽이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좀 공성이 기다려지기도 하네요. 아쉽긴 한데요. 이렇게 영상은 끝나는데요. 공성전이 있으면 영상을 이렇게 찍을 계획이에요. 저도 평가해보면서 남들도 한번 같이 비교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